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12월 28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지금 3시 33분, 장 끝나기 27분 전입니다. 한국은 12월 29일 금요일 새벽 5시 33분이고요. 캘리포니아 낮 12시 33분입니다. 자, 오늘 장도 어제랑 약간 비슷하게 조금 많이 출렁거렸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많이 했는데요. 자, 다우는 37,749.07로 0.24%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결국 조금 반등한 데 성공했고요. 그 다음에 S&P 500은 4,787.82로 0.13% 더 올랐습니다. 역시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죠. 예, 특히 1시쯤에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오늘 7년물 국채 경매가 있어서 그렇죠. 그 다음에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15,106.33으로 0.04% 정도 오르긴 올랐습니다. 자, 여전히 산타랠리는 계속되고 있는데요. 예, 변동성은 엄청났습니다. 자, 아무래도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일단은 단기 매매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죠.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결국은 자, 나스닥은 오히려 떨어졌고 다우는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러셀 2000은 오늘 좀 안 좋았죠. 중소형주들은 오늘 좀 떨어졌습니다. 2054.79로 0.55% 정도 떨어졌고요. 자, 빅스 지수 오늘 변동성이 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했고, 오늘 하루짜리 빅스 1일 변동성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자, 그래서 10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지금 어제 그저께는 좀 났었는데 어제부터 약간씩 변동성이 조금씩 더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변동성이 있었냐? 뭐 기본적으로 이번 주는 이제 2023년의 마지막 주라서 거래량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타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S&P 500 아침에 얘기 드렸지만은 약간은 과열기가 좀 있었죠. 그래서 지금 한 70 이상으로 73.83으로 일봉으로 과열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더 끌어올리기는 조금 무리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max로 보시면은 2021년에 최고점이 4,796 정도였는데 거의 그 수준까지 지금 올라왔었고요.
예, 그때는 유동성 버블 때문에 좀 올라온 게 있었는데, 자, 이번에도 조금 과하게 좀 올라왔다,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 정도죠. 자, 거기에다가 오늘은 일단은 시장이 조금 나스닥이나 러셀이 좀 안 좋았던 이유는 채권금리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10년물이 3.83까지 1.32% 정도 올라왔고요. 자, 2년물도 4.27로 0.87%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 하락이 3월부터 일어날 거라고 좀 지나친 낙관적인 태도로 채권 매수세가 어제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물론 일본의 금리 인하 유지도 굉장히 도움이 되긴 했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곧 일본이 금리 인상을 준비한다 <laughs> 이런 얘기가 좀 나오면서 엔화가 좀 강세를 또 펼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은 예, 미국 국채랑 이제 캐나다, 브라질, 자, 이런 것들, 이제 영국도 마찬가지고 조금 다시 자 올랐습니다. 자, 너무 많이 달렸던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서 채권 가격이 반대로 이제 떨어진 거죠. 예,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많이 떨어졌다가 자, 오늘은 0.21% 반등을 했습니다. 유로화 대비해서 조금 더 강세를 보였고요. 엔화 대비해서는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달러는 좀 올랐고, 증시도 약간 올랐고요. 오늘 기름값은 이제 홍해 쪽이 좀 안정이 되면서 브렌트유가 77.38로 2.72% 다시 빠졌고요. 자, 웨스텍사스 오일 71.90으로 2.98% 정도 빠졌습니다. 자, 금값도 오늘 달러가 올라면서 2.78불로 0.71% 정도 떨어졌습니다. 금 그동안 많이 올랐죠. 그래서 그동안 많이 올랐던 이런 것들이라든지, 자, 비트코인 조금 예, 떨어졌고요. 예, 에더리움 이런 건 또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단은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으면 중요한 지표죠. 그래서 자, 실업수당이 21만 8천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바라는 대로 노동시장이 좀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래서 20만 6천에서 21만 예상했는데 21만 8천으로 조금 예, 실업수당이 신청이 조금 늘었고요. 하지만 이게 또 소프트 랜딩이 아니라고 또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침체 신호는 아직은 아니고요. 그다음에 계속해서 청구한 사람도 186만 1000에서 187만 5천으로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경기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예, 아직까지는 좀 괜찮다 이렇게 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도매 재고 자체도 마이너스 0.4%에서 마이너스 0.2%로 조금 나아졌습니다. 도매가 조금 늘어나서 이제 조금 안 팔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 그래도 뭐 급격하게 떨어지진 않고 있습니다. 자동차 빼고도 마이너스 1.1%에서 마이너스 0.8% 조금 도매 재고 상황이 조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약간 재고가 늘고 있다, 약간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시 정도에 나오는 잠정주택 판매가 나왔는데요. 예, 조금 예, 지난달보다 나아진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YOY로 보면 마이너스 8.2%에서 마이너스 5.2%로 조금 나아졌고요. 마이너스 1.2%에서 자, 다달이로 따지면 0%.
그래서 잠정 주택 판매 아직 pending 되는 거죠. 아직 클로징까지는 몇 달 정도 좀 남은, 예, 그런 것들이 자, 오히려 판매가 늘어났다 이러면서 좀 경기가 아직은 좋구나, 자, 이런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 랜딩 시나리오가 아직은 예, 좀 강한 면이 있고요. 그래서 3월 달에 금리를 내리겠다는 게 합치면은 자, 78.3%까지, 88.3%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12월까지 이제 오늘은 <laughs> 자, 7번 내린다보다는 6번까지 내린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3.75에서 4%까지 자, 내리겠다, 6번 내리겠다는 게 37.9%로 조금 올라갔고요. 7번 좀 과했다 생각을 했는지 35.9%로 좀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예, 금리가 다시 오늘 좀 올라갔고요. 확실히 보면은 이제 금리 올라간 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을 수도 있는데, 자, 일단은 좀 너무 달렸다 이런 생각이 가장 큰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자, 일단은 자, 계속해서 오를 거냐 이제 증시가, 예, 그런 문제가 있는데 채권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아마 이제 1월달 내내 1월달 지나면서 예, 증시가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자, 밀러 태백에서 나온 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새해 초에 만약에 강하게 시장이 랠리를 한다면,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은 예, 뭐 더, 예, 랠리를 더 <laughs> 예, 강화시킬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아무튼 뭐 긍정적으로 얘기한 사람들도 있고요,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오늘 아침에도 얘기해드렸지만 나스닥 100은 그래서 지금 1999년 이래로 가장 많이 예, 상승을 자, 올해 했습니다. 자, 엄청나죠? 그래서 나스닥 100만 따지면 한 55% 자, 이상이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해라고 다시 한번 얘기 드릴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오늘 10시에 잠깐 출렁거린 게 있었는데 10시에 조금 출렁거린 이유, 금리가 더 올라간 이유는, 아니, 1시죠. 죄송합니다. 1시에 이제 주식시장이 확 떨어졌는데, 자, 이유는 오늘 7년물 옥션이 있었어요. 예, 국제 옥션이 있었는데, 자, 지금, 예, 거래가 지금 400억 달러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자, 어제보다 좀 덜 들어왔죠. 거기에다가 이제 999억 달러 정도가 응찰을 했고요. 그다음 한 2배 이상은 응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한 2.5배 정도 응찰을 하긴 했는데, 자, 어제보다 금액은 적었습니다. 400억 달러 정도 응찰이 됐고요. 그래서 이자율이 좀 높게 형성이 됐어요. 예, 당시 금리랑 거의 비슷하게 이제 채택이 돼서 3.859에 이제 팔렸는데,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7년물이 3.859 정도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3.86 정도에 잡혀 있죠. 그래서 금리가 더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자, 높게 잡히는 예, 그런 상황이 약간 펼쳐지면서 자, 이런 게 시장이 조금 더 영향을 미쳐서 더 시장을 더 흔들었습니다. 1시에. 자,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그거 외에 이제 Fear and Greed Index는 자, 오늘 77까지 다시 떨어졌습니다. 79까지 올라갔다가 좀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러고 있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탐욕 구간에 아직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일단 오늘 금리가 다시 반등해서 그런지 몰라도 중소형 성장주하고 특히 전기차 쪽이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자, 금리가 당연히 올라가면은 자동차 대출을 받는데 조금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거기에다가 기름값까지 떨어지니까 기름값이 좀 올라가면 대체 에너지 전기차가 좀 인기가 끌 텐데 기름값이 다시 떨어지니까 같이 또 전기차들도 떨어졌고요. 그래서 오늘 테슬라가 2.83% 떨어진 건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나머지주 그동안 조금 QQQ가 지난 한 달 정도 조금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특히 이렇게 빅 테크 조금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조금 눌리고 있었는데, 자, 그래서 애플은 어제 상소 법원에서 이제 수출 금지를 좀 풀어줘가지고 다시 좀 오르기 시작했고요. 0.36%, 마이크로소프트 0.52% 올라가고요. 예, 금리가 올라가면 이런 빅 테크들이 다시 올라가죠. 그래서 이쪽으로 돈이 몰리니까 테슬라에서 좀 돈이 빠져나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자, 아마존 0.14% 올랐고요. 메타 0.35% 올랐고, 엔비디아 0.20% 올랐고, 그 외 대부분의 주식은 조금 떨어졌고, 좀 방어주적이죠. 소프트 랜딩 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JP모건, 비자, 마스터카드, 자, 이런 건 또 올랐고요. 제약주 중에 머크, 뭐 파이자, 예, 존슨앤존슨 이런 것들 좀 올랐고, UNH도 좀 올랐습니다. 자, 정유주, 예, 기름 관련된 주식은 조금 떨어졌죠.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전기차들 오늘 대부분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포드도 0.40% 떨어졌고요. 리비안도 0.61% 떨어졌고, 자, 루시드 1.73%, 테슬라 2.8% 정도 떨어졌습니다. 하지만은 중국의 <laughs> 예, 중국 전기차들은 또 오늘 올랐어요. 그래서 샤오팡은 4.48%, 니오는 3.6%, 리오토 3.13% 정도 올랐는데, 이유는 오늘 자, 샤오미가 <laughs> 자, 차를 새로 내놨죠. 그래서 요것도 아마도 경쟁차가 좀 나오니까 미국 전기차들이 좀 약세를 보인 게 요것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침에 제가 동영상까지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게 그냥 전기차면 상관이 없는데 자율주행을 잘하는 그런 비디오가 나왔어요. 그래서 테슬라랑 이 화면도 똑같고 차 모양도 똑같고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또 다른 차 중국 전기차 경쟁자인 샤오미가 SU7 라는 전기차를 내놓으면서 자, 요게 약간은 테슬라를 좀 비슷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너무 따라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자, 요거 만든 것 때문에 조금 영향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주가 흐름은 그래서 오늘 테슬라가 조금 약세를 보였습니다. 좀 어제는 제 혼자서 제일 많이 올랐는데 오늘은 혼자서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른 전기차하고 같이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 254불까지 265불 정도까지 올라갔었죠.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 263불을 깨기가 쉽진 않습니다. 자, 그게 이제 분할 전에 790불인데, 자, 790불을 결국은 못 깨고, 그거 깨고 올라가면 이제 900불, 뭐 890불, 900불도 본다 그랬는데, 자, 일단은 차량 인도, 예, 잘 나오길, 예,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다시 254불대로 다시 밀렸고요. 260불에서 다시 내려왔습니다. 뭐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없었습니다. 오늘 거래량 굉장히 적은 하루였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오늘도 1억 주 정도? 괜찮네요. 자, 1억 주 정도, 자, 거래가 됐습니다. 어제보단 조금 적었습니다. 어제는 1억 1천만 주 정도였고요. 자, 그런 상황이고, 자, 그래도 아직은 15일 이동평균선까지 깨진 건 아닙니다. 15일이 아직은 250불 정도 있기 때문에, 자, 그 정도까지 뭐 눌릴 수 있죠. 네, 그래서 250불 이상만 좀 지켜주면 된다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예, 테슬라는 기가 베를린 팀이 이제 비디오까지 만들어 가면서 이제 기가 베를린 또 축하를 했고요. 올해 이제 잘 했다. 이제 그런 동영상을 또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얘기 드렸듯이 로이터의 잘못된 정보에 테슬라가 적극적으로 대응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에서 공식 입장을 내놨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얘기 드렸듯이 인도 쪽에 이제 진출 소식이 있었죠. 한 1월 초에 1월 12일이라고 얘기도 하고 있는데, 자, 인도 공장이 이제 곧, 예, 열린다. 이제 아주 이제 expedited를 좀 빨리 진행을 시켜가지고, 예, 인도 로컬 신문에서 그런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뭐 소문이라고도 하지만은 구자랏이라는 정부 쪽에서, 예, 요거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이제 health minister 장관이 나와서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아마 1월 12일쯤 되지 않을까 그렇게 또 얘기도 하고 있는데, 자, 뭐 요거 나오면 알겠죠. 자, 이미 저희가 다 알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자, 주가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자, 오히려 오늘은 이 샤오미 전기차라든지 그 다음에 유가 떨어진 거, 그 다음에 금리가 다시 올라간 거, 이런 거가 전기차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자, 미쳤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테슬라는 일단 47만 7천 대 정도 트로이 테슬라의 카는 차량을 인도할 거로 생각하고 180만 1074대 정도 2023년에 차량 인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에 좀 제가 정리를 해드렸지만은 이제 180만 한 5천 대 정도, 예, 그 정도 월가에서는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거보다는 좀 잘 나오면 될 것 같고요. 한 48만 1000대 정도 되죠. 예, 그거 이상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고 지금 유럽 쪽으로 가는 이제 차가 벨기에에 도착한 게 어제라고 하는데 차량 인도가 조금 뭐 10,000대 정도 적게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상하이 공장이 계속해서 수출을 또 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하이 쪽 항구에 있는 <laughs> 테슬라 차인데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습니다. 그래서 상하이 쪽은, 예, 멈추지 않고 수출이 계속됐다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잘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사이버 트럭은 계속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자, 이번에 차량 인도할 때 한 200대 정도는 잡힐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200대 이상 인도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사이버트럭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고객 한 명당 하나만 주문하라고, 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너무 인기가 많나 봐요. 한 고객당 막 두세 개씩 주문도 하나 봅니다. 자, 그런 얘기가 좀 나왔고, 오늘 CNBC에서 이제 7,500달러 전기 크레딧 관련해 가지고 2024년엔 조금 쉬워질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지금 차를 사면 내년도에 세금 보고를 할 때 전기차를 샀다고 얘기하면은 연방 정부에서 이제 또는 뭐 주정부에서 예, 돈을 돌려주죠. 예, 그래서 7,500달러를 돌려주는데, 자, 그렇게 세금 보고하고 또 돌려받고 좀 시간이 걸립니다. 한 2월 달이나 이제 받을 수 있는데, 자, 지금 이제 2024년에는 차를 사면 바로 이제 딜러 샵에서 뭐 테슬라든 예, 포드든 GM이든 바로 이제 차를 깎아준다는 거죠. 자, 이거는 딜러별로 틀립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도 요거를 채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 7,500달러를 바로바로 예, 깎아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7,500달러 받는 게 더 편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좀 어려워진 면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자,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때문에 이 세금 혜택을 못 받는 그런 차들이 이제 나온다 이러는 건데, 자, 테슬라도 모델 3 중국에서 만든 것들은 자, tax credit을 못 받게 되었죠. 그래서 북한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자, 인도에서 생산된 것들, 그러니까 중국에서 생산된 것들은 이 tax credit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좀 크죠. 예, 그래서 테슬라가 좀 영향을 받을 거라 이런 얘기가 나와서 이런 것들도 오늘 주가에 좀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기차 쪽이 요즘 예, 마이크로 리스가 좀 유행을 한대요. 이게 뭐냐면은, 자, 보통 리스를 하면은 빌려서 이제 전기차를 탈 수도 있는데 3년이면 되는데 마이크로 리스는 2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2년 이제 짧게 짧게, 이게 지금 폴스타 쪽인데 2023 폴스타 2 long range single motor가 349불만 내면 2년 동안 빌려서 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차를 사는 것보다 리스하는 게 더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와서 조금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아무튼 오늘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 공매도가 좀 많이 꼈습니다. 61%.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올라가니까 공매도가 많이 끼죠. 그래서 지난번처럼 65%까지 좀 낄 수 있다. 자, 얼마 전 65%까지 낀 적이 있죠. 그래서 조금 더 공매도가 들어올 수 있다 얘기 드렸는데, 자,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수익 실현과 공매도가 같이 들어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테슬라 소식 여기까지 하고요. 예, 지금 광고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제부터 얘기 드렸는데 지금 시킹 알파에서 새해를 맞이해서 30% 정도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 분석을 할 때 시킹 알파를 많이 쓰죠. 그래서 지금 239불짜리 167불 해주는데 저는 한 달에 30불 이상씩 한 뭐 1년에 360불 정도 쓰는데, 자, 시킹 알파 167불 거의 반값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자, 1년 동안 그렇게 쓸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링크를 제가 다 댓글하고 첫 번째 하고 제목 밑에 설명란에 자 걸어놨습니다. 그거 누르시고 가시면은 30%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해 들어서 주식 공부 열심히 하실 분들은 쓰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시킹 알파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번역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구글 크롬 같은 데서 translate page 이렇게 누르시고 그 다음에 자, 언어를 이제 누르신 다음에 코리안으로 딱 바꾸시면은 예, 자, 오늘 나온 소식 같은 거 다 한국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4년 웨드부시에서 아마존, 메타, 부킹 <laughs> 이 주식들을 예, 추천을 했다. 그렇게 하죠. 아마존, 메타, 부킹, 우버 이런 거 좀 예, 좋게 채택 같다. 그래서 한국말로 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테슬라를 치시면 저 분석할 때 많이 쓰죠. 그래서 테슬라도 이렇게 분석해 할 때 자, 한국말로 다 나오죠. 그래서 수입이 어느 정도 될지, 수익 추정이 어느 정도 될지, 2025년에 5불 46 정도 돼서 뭐 곱하기 60 하면은 어느 정도 나오겠죠. 330불 정도. 자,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다 여기서 계산이 됩니다. 자, 1월 5일까지입니다. 잊지 마시고요. 예, 아무튼 이 혜택 자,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광고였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 거는 이제 전기차 중에서는 더 특별한 소식은 없고요. 자, 오늘 그거 외에 지금 어제 나온 소식인데 아크에서 대부분의 중소형주를 갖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떨어질 거를 알고 있었나요? 자, 그래서 아크 W에서 팔란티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오늘 팔란티어 오르긴 했습니다. 자, AMD, 자, 텔레다, 그 다음에 유니티, 로블록스, 스퀘어, 코인, 자, 요런 것들을 다 또 갖다 팔았습니다. 뭐 다 판 건 아니고요. 좀 많이 갖다 팔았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많이 올라오니까 수익 실현하고 자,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소형주가 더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심리적인 좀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그래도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이런 것들은 좀 잘 했습니다. 자, 테슬라, 구글, 넷플릭스는 좀 빠졌고요. 반도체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0.05% 떨어졌습니다. 자, 확실히 자, 금리 인상에 영향을 좀 받았고, 그 다음에 예, 오늘 좀 올라간 거는 엔비디아가 좀 올라갔죠. TSMC랑 AMD 이런 것도 좀 올라갔고 ARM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테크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일단은 자, 중국 알리바바 좀 올라갔고, 예, 스노우 1% 정도 올라갔고, AI나 팔란티어. 그래서 인공지능 관련된 것들은 자, 내년에도 좀 좋을 거라는 생각에 조금 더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 외 주식들은 조금 다 많이 빠졌습니다. 아이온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이런 거 좀 빠졌고, 증강현실 중에서는 증강현실은 좀 잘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머전, 코핀, 뭐 이런 메타 이런 것들은 좀 올랐고요. 저는 비직스랑 로블록스, 자, 이런 것만 좀 많이 빠졌습니다. 자, 핀텍 쪽에서는 이제 내년도 소프트 랜딩 기대감이 아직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금리 좀 올라간다 그러고 이제 <laughs> 그러면은 뭐 JP 모건 0.52%. 자, 그다음에 비자, 마스터카드 또 올라가죠. 페이팔도 올라갔고, 자, 암호화폐 쪽이 오늘 또 올랐습니다. 비트코인 빼고는 좀 올라갔고요. 에더리움 잘 올라가고 있고, 지역은행 지수 0.1% 올라왔습니다. 오늘 소파이하고 업스타트 이런 건 좀 빠졌네요, 다시. 자, 그다음에 바이오 헬스 쪽은 좀 괜찮았죠. 자, 그래서 머크라든지 존슨존슨, 텔레닥 이런 거 올라갔고요. 그다음에 뭐 퍼시픽 바이오사이언스, 뭐 바이오 주식들도 좀 올라갔습니다. 떨어진 것도 떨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쇼핑 패션 쪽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아직도 쇼핑 시즌이죠.
자, 그래서 발렌타인 데이즈까지는 계속 쇼핑을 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자, 나이키 오래간만에 반등했고 메이시, 그다음에 부동산 주식들 여전히 좋습니다. 오늘 잠정주택 판매가 마이너스가 안 됐죠. 다달을 따지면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드핀이라든지 오라든지 이런 것 좀 올라갔고, 그다음에 스타벅스도 좀 올라, 맥도날드, 에어비앤비, 자, 이런 것들은 좀 올라갔습니다. 자, 아무튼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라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화 넘치게 기도드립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네, 안녕. 네.